남미 칠레의 관문인 수도 산티아고 국제공항. 무장 군인들이 삼엄한 경비를 펴고 있습니다. 항공사 창구는 한산합니다.
El aeropuerto tomó la decisión de que se cancelaban o se cambiaban ciertos vuelos.
공항에서 도심을 잇는 고속도로는 어둠 속에 비상등을 켠 차량 몇 대만 보일 뿐입니다. 도심에 들어서자 시민도 차량도 보이지 않습니다. 삼십 년 만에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되고 야간 통행 금지령이 내려진 겁니다.
Claro, solamente vehículos de emergencia y con salvoconducto.
가로등만 불을 밝힌 도심 거리에 상점들은 일찌감치 문을 닫았습니다. 지하철 역사도 철문으로 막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밤 열 시입니다. 평소 같으면 불야성을 이뤘을 수도 산티아고의 밤은 이처럼 적막감을 느끼게 합니다. 다만 냄비를 두드리는 소리가 도심 밤골목에 울려 퍼집니다. 주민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창문을 열고 정부에 항의하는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낮이 되면 주요 도로와 광장은 최루탄 연기가 뒤덮습니다. 경찰은 시위대를 향해 물대포를 쏘고 시위대는 이에 맞서 불을 지르고 돌을 던집니다. 군 장갑차들이 공포탄을 쏘며 달리고 경찰차는 시위대를 향해 돌진합니다.
Acá en Chile hay una inequidad tremenda, yo creo que una de las más grandes del mundo. Acá, para que sepa el mundo, están asesinando personas, están desapareciendo personas.
허술한 치안을 틈타 상점 약탈과 방화도 잇따랐습니다. 이번 시위로 지금까지 이십여 명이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는 진압 과정에서 숨졌다는 인권단체 발표와 시위대와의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대통령의 발언에 시위는 더 격화됐습니다.
Estamos en guerra contra un enemigo poderoso, implacable, que no respeta a nada ni a nadie.
시위 촉발은 지하철 요금 우리 돈 오십 원 삼십 페소 인상에서 비롯됐습니다. 정부는 서둘러 요금 인상을 철회했지만 시위는 확산됐습니다. 시위 시민들은 이번 시위를 지하철 요금 삼십 페소 인상 때문이 아니라 삼십 년간 국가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Nueve, diez millones de pesos de sueldo, todos los políticos y el pueblo con esa miseria no hacemos nada.
칠레의 상위 부자 십 퍼센트와 하위 십 퍼센트의 소득 격차가 서른아홉 배, 십삼 년 만에 열 배 가까이 더 벌어졌습니다.
한 달 최저임금이 우리 돈 오십여만 원, 근로자의 절반은 월 육십여만 원으로 생활합니다. 하지만 지하철 요금만 해도 천삼백 원 정도로 우리나라와 비슷해 저소득층 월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올 들어 두 차례 요금이 인상되자 극에 달한 분노가 폭발한 겁니다.
Eso es ya la última gota que rebalsó, pero es una cosa que está acumulada de mucho tiempo.
칠레 중산층 가정의 월급에서 차지하는 생활 지출 비중을 살펴봤습니다. 타블로 시내 세 식구 전기요금은 한 달 이십여만 원, 가스와 수돗물 요금을 합치면 월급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데다 잦은 요금 인상에 그 비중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의료보험료와 정부 연금 납부액으로 월급의 이십 퍼센트를 내야 합니다. 집값 대출과 음식값, 교육비, 통신비에 고정 생활비를 지출하고 나면 소비 여력은 없습니다.
Entonces hay un desequilibrio muy grande. ¿Mm? Entonces por eso la gente ya no quiere más, ya reventó. Por eso están todos enojados. ¿Mm?
시위가 거세지자 피녜라 대통령은 긴급 담화문을 발표하며 국민 앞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Vamos a crear un ingreso mínimo garantizado de trescientos cincuenta mil pesos mensuales para todos los trabajadores.
그러나 이전보다 더 많은 시민들이 또다시 거리를 메웠습니다. 하루 전 피녜라 대통령이 최저임금과 연금을 올리는 등의 복지 개선안을 약속했지만 성난 민심을 가라앉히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높은 물가와 사회 불평등에 대한 실질적인 개혁안을 내놓으라고 요구했습니다.
Que el cálculo de nuestras A F P no sea tan extenso. Nosotros no vivimos ciento diez años, chileno no vive ciento diez años.
이번 시위는 시민들의 일상을 바꿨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 반, 하지만 일부 상점들은 이처럼 이미 문을 닫았습니다. 근로자들이 야간 통행 금지 전에 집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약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긴급하게 약품을 사려는 시민들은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Un medicamento muy urgente. Entonces está cerrado, no sé, tendremos que buscar otra farmacia.
Para irnos temprano, por el transporte.
Muy temprano, muy triste.
Sí. Sí, las demás ya están cerradas también.
관광 성수기를 맞은 호텔도 예약이 잇따라 취소되며 운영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번 주에 호텔에 꽉 차 있던 이벤트, 컨퍼런스, 미팅룸, 그다음에 저녁 연회, 그다음에 방 모든 게 다 이번 주는 all cancel된 거나 다름없습니다.
칠레 정부는 이달 중순 예정된 APEC 정상회의 개최를 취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국가 질서 회복이 우선돼야 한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시위대를 범죄자로 지칭해 공분을 일으킨 내무와 경제장관 등 여덟 명의 장관도 바꿨습니다. 하지만 건물이 불에 타고 경찰과 시위대 간 대치가 지속되는 혼란은 보름을 넘기고 있습니다. 칠레 산티아고에서 이재환입니다.